인싸, 나도 인싸가 되고 싶다.
에이, 될 수 있지, 솔빈아.
솔비님도 될 수 있어요.
솔빈아, 놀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무조건 너를 초대할게.
낀다 안 부르는 거면서.
아, 오케이. <laughs>
어, 그거 후회하실 거예요. 진짜 옵치할 때마다 부를 거거든요, 저거.
<laughs> 어, 오버워치 하실?
와, 오버워치.
와, 오,
우왕.
어!
어, 옵치?
어, 여기 근데 오버워치 한 사람 많잖아. 꽃핀 언니도 하고
요즘 그거 뭐냐,
업치
감블러 말할 거
안 되지 않아?
붕붕띠.
없고.
그렇지, 음악이.
업치 붕붕띠.
옵치 붕붕띠 할까?
견 스튜디오.
빰 빠바밤
지금 접속 중.
둔둔두른두른둔 빠빠빠빠빠빠빰 둔두른둔두른둔두른둔.
나 들어왔는데 나랑 친추돼 있나?
안 돼 있어. 아이디 뭐야? 여기다 써줘.
오케이.
허허, 신난다.
샵.
재밌다.
옵치
오버워치
이, 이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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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
재밌겠다.
재밌겠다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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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솔빈아 초대했어.
어, 어, 어찌 맞지?
솔빈아. 솔빈아 친추했어. 솔빈아.
어,
어, 왔다.
솔빈아 친추했어. 솔빈아.
반갑고.
와, 옵 텐션 엄청 높아졌어.
와,
아니, 자희 닉네임이 뭐야?
나 아, 아미 사이.
아,
뭐 왜, 뭐 왜, 뭐 왜, 뭐 왜, 와이,
너의
아니야, 아니야.
뭐.
근데 다른 사람들은 되게 뭐, 무슨 뜻인지 몰라 하는 것 같아가지고.
응. 응, 뭐.
그게 너무 시- 그게 너무 웃겨.
음, 사십이 부대. 음.
사십이 부대. <laughs> 야, 부대찌개 먹고 싶다.
알지, 비티에스. 음.
나 부대찌개가 언제 오냐.
사십이 부대.
어, 왔다. 잠깐만, 부...
어, 복지 왔나봐, 드디어.
부대찌개는 부대찌개죠, 언니.
아미찌개.
우리 그거 한번 해볼까? 그 뭐지? 그 숨바꼭질인가? 어, 됐다. 내가 술래고 님들이 숨으면 돼.
오케이.
음.
야, 벽 구석구석 사이사이에 숨으면 되는 건가?
어.
아, 투명 인간인 약간 솜브라 이런 애들 다 뺐고.
우와, 우클릭 점프하면 슈퍼 점프 된다. 쩐다.
어떻게
눕기가 가능하대.
알트 Z를 눌러 이름표 삭제. 플레이어 윤곽
앉기 F?
삼, 이, 일.
음, 상장지가 뭐지?
나 갈게.
음.
호호.
어?
아니.
어?
어?
저는 그냥 시체입니다. 저는 그냥 시체입니다.
어딨지?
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골라.
전 진짜 그냥 시체예요.
절대 못 찾지, 여기.
어라?
어라? 보이지가 않지? 어라? 어라? 너네 나 빼고, 너네 나 빼고 어디 갔냐?
떠나봐라.
저는 그냥 저는 그냥 시체입니다.
이거 원래 안 보여?
근데 아니 애초에 <laughs> 진짜 개웃긴 게 저는 그냥 도로 한복판에 누워있는데 이걸 왜 못 찾?
아니, 돌아온 구판에 어디 있는데?
<laughs>
어디?
왜 이걸 못 봐?
투명이어서 안 보이는 거 아니야?
나 투명 아니야. 삼 인칭으로 보이는데 내 모습? 아니요, 아니, 안녕하세요.
피로 안 돼.
<laughs> 이제 봤네.
<laughs> 와, 이거 진짜 안 보여.
오.
아니, 이거 테두리를 없앴거든.
아, 되네.
야, 먼지 퍼먹음 어딨어? 야, 먼지 퍼먹음.
<laughs> 먼지 퍼먹고 있는 중.
뭔가
먼지 퍼먹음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먼지 퍼먹방.
하고 있어?
응, 했어.
먼지 퍼먹음 한 번만 더요.
뭐야?
<laughs>
먼지를 어디서 퍼먹지?
먼지가 아니라 부찌 먹는 중이라 이제 못 찾고요.
아니 이걸 못 찾네.
이걸 못 찾네?
너무 쉬운데?
부찌 퍼먹음.
보여서 쉬운 거 아니에요?
술래가 극단적으로 불리한 게임이야 이거.
야, 근데 넌 대체 어디 숨은 거냐?
같은데?
난 너 어디 숨은지 모르겠어.
절대 안 들키는 데 숨었지.
어, 나 졌다. 헐, 못 찾았어. 어딨어?
나 이 층에
아이, 젠장, 어딨는데?
와!
있었어.
<laughs> 님들이 한번 해보세요.
나 술, 술래, 술래, 술래. 있어, 그.
고.
진짜 누우면 안 보여?
안 보여. 이거 그 뭐지? 이름
어떻게 누워? 안 나오지던데?
진짜 어이가 없다.
뭐야 이거?
아, 너무 쉽다.
<laughs> 나, <laughs>
안 나오던데?
아, 너무 쉽다.
이게 뭐야?
나 갑자기 졌어.
진짜 개못하네, 술래.
와, 진짜. <laughs>
와!
어, 이거 뭐야?
팥찌 미쳤다.
어, 이거 뭐야?
와, 팥찌 돌았다.
진심. 진짜 어이, <laughs> 얼댕이가
와, 미친.
야, 아무
없음.
이걸 이렇게 땄다고?
야.
얘들아 너무 잘 숨은 거 아니야? 진짜.
<laughs>
순식간에 게임이 끝났잖아.
응, 세상에.
게임. 어허.
어떻게, 어떻게 점프하더라? 맞다.
어, 나, 나 죽었어.
어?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어, 나 이제 이동 가능해. 얘들아, 지...
어?
아니 이거 이상.
두두두두두. 이런 곳에 꼭 숨는 사람 한 명쯤 있다고. 없네?
<laughs>
어, 어,
어, 근데 이게 대놓고 누워있어도 안 보이더만.
어, 거기가 진짜 맞을까? 어.
아니, 진짜 안 보이네?
와, 진짜.
<laughs> 진짜. 어? 어?
누구누구 남은 거지?
소리 안 들려?
<laughs> 자꾸 누가 메리 크리스.
아니.
아!
이제 백 초 남았어.
아니 여기
<laughs>
여기 있지?
이거 <laughs>
여기 있지? 아니 나만 안 보임.
이거 이거 진짜 개웃기네 진짜.
아, 어, 어떡해.
아니!
아, 잠깐만. 아,
아니 이거를 이거
아니!
근데 진짜 진짜 안 보여.
보임!
진짜 안 보여.
방금
<laughs>
어 뭐야? 공, 공 같은 게 있는데?
야, 뭐야, 저, 저 맞춘 것도 몰랐던 거야?
심지어 두 대나 맞았는데.
아니 뭐 공 같은 게 있길래 <laughs> 맞췄는데.
꽃핀 꽃핀 나 태어난 곳에서 숨어있어. 빨리 빨리 뛰어 뛰어. 본인 태어난 곳에 숨어있어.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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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거기는 반대잖아 멍청아. 어 그래 그래.
아니. <laughs>
본인 태어난 곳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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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묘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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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묘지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태어난 곳. 묘지.
<laughs>
진짜 비참하다.
진짜 개못하네.
어 씨.
<laughs> 아니 이게 보이네?
진짜 안 보이지 않아?
아니 이게 이게 보이네? 왜 보이지?
이게 이제 아니까 보이지?
아, 진짜 웃겨.
어떻게 이게 보일 수가 있지?
공파 못 찾은 게 개웃기네 진짜.
그니까 한 다섯 번 지나갔어.
<laughs> 허당당당.
고생했어.
바이.
바이.
수고하셨습니다.
다음에 오버워치 진짜 또 해요.
파이어.
안녕.
또아님도 껴서 바이.
<laughs>
뭔가?
점프 옆으로 돌 수 있다. 아. <laughs>
플레이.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
간다, 간다. 어머.
아 이거 진짜 개웃기네.
어디야? 어, 어딨지? 아니, 여기 너무 맵이 넓잖아. 어, 웃지 마. 어디야? 어디야? 뭐, 뭐야? 이거 안, 안 보인다, 진짜.
안 보이지?
잠깐만, 누구 인형 뭐야?
<laughs>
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? 잠깐만.
거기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어.
어, 나도 어디 갔어요? <laughs> 아니야.
아니.
잠깐만.
<laughs>
어, 뭐야, 저거. <laughs> 이거 봐, 살았다고요.
어! 아, 나 죽었다! 안 돼!
어머, 저 어떻게 저기 있지? 어딨어? 어? 어, 잠깐만. 야, 잠깐만.
<laughs>
어떻게 한 거야, 여기 대체 여기 어떻게 간 거야? 이거, 이거 어떻게 된 거야, 다들? 이거 뭐야, 뭐야. 잠깐만.
맵이 은근히 넓다니까.
여기 배.
어머.
어!
<laughs>
응? 어라?
<laughs>
아 잠깐만. 내가 다시, 다시.
에이.
날라 날아 날아봐. 여기.
어, 궁 쓸 수가 있네.
아, 메르시가 되게 좋다.
메르시가 좋네.
뭐야 이 사람 뭐야 여기.
그거 원래 있는 거야.
아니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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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재영이 로봇 왜 죽여?
어, 그거 원래 로봇이 있는 거야.
이거 지금 꽃핀이만 남은 거야?
음, 나만 남았어.
네.
아니 이거 배를 어떻게 탄 거지? 이게 안 올라가죠. 아니.
솔빈 선수 오십 초밖에 남지 않았어요. 오십 초밖에 남지 않았어. 올라가지도 못해요.
아.
아.
어, 어.
<laughs> 아 잠
<laughs> 와, 방송 천재. 방송 천재.
아니
아, 십오 초밖에 남지 않으셨어요.
야, 어떻게 올라가려고?
아, 십, 십, 십이 초, 십 초, 십 초밖에 남지 않았는데.
십 초, 십 초. 아, 힌트를 드리자면 굉장히 가까운 데 있었어. 아, 너무 아쉬워요.
<laughs> 아, 너무 아쉬워.
아!
아.
아니 진짜 안 보여 이거.
아, 너무 웃겨.
아.
아니, 솔빈아, 너 내 위에 올라타 있던 거 알아?
아.
<laughs>
내가 너 올라 올라타 있었다고? 아니 몰랐는데 내가 너 올라타 있 진짜로?
아, 내 위에 올라, 내가 발, 발가락 파여가지고.
여기 발, 이 발 밑에 있는데 지금.
여기, 여기 발밑에 지금 있어. 여기 발밑에. 여기 발밑에.
<laughs>
아, 나 진짜 방송 천재인 줄 알았어.
말도 안 돼.
<laughs>
<laughs> 저기 누워있는데.
아니 진짜네, 진짜네.
아, 너무 웃겨, 진짜로.
이거 진짜 아니 공부는 해보자.
아니, 계속 같이 동행하고 있었어.
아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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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<laughs>
진짜 이거, 이거 해봐야 돼.
대박이다.
안 보이는 이유가 있다니까?
안 보여, 안 보여.
아!
근데 난 잘할 자신 있어. 저 되게 약간 좀 똥게임 잘하는 편이라 이런 거는 쉽게 못 넘어가 주지. 저 진짜 노잼게임 할게요. 죄송합니다 미리. 좀 약간 트인 곳에. 아!
아하, 젠장!
저기요? 이게 뭐야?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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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죽일 수 있게 해줘야지.
<laughs>
발개지잖아. 밖에도 가봐야 돼 이거.
난리네.
여기 있네. 아, 나 진짜 뭐야? 나, 나 진짜 하나도 안 봤어.
허당당당.
다들 고생했어요 오늘.
고생했어요, 다들.
수고하셨습니다.
했어.
안녕.
다들 안녕.
안녕.
다들
다음에 또 놀아요.
다음에 만나요.
와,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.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